자, 다음에 입문편 7강 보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입문편에서 뭐 너무나 중요한 것들, 수리논술에 나오는 10가지 무기들을 선생님이 넣어놨다고 했죠. 해서 다 너무나 중요한데 그 중에서 진짜 top 3 안에 드는 게 중에 top 3 안에 드는 제시문 중에 하나가 얘입니다. 모든 강좌에 선생님이 두 가지 넣어놨기 때문에 10강이니까 20개의 제시문이 있는데 내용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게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뭐야? 연속이냐 미분 가능이냐. 그래서 기본적으로 연속이다라고 하는 것은 극한값 존재하고 함수값 존재하고 다 같다는 거. 그 다음에 미분가능이라는 것은 연속 플러스 매끄럽게, 그러니까 뾰족하게 첨점 같은 게 있으면 안 되고요. 그죠? 매끄럽게 가야 된다라고 해서 우리가 그걸 뭐라고 해요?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서로 같은 거. 이거 말하는 겁니다. 자, 그걸 이제 베이스로 깔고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F1x 이렇게 주어졌고요. 쭉 문제를 보니까 자, F1x 한번 쭉 보시고요. 다음에 또 F2x 나왔고요. 맨 마지막에는 제시문에 나와 있는 최대 최소값의 정리에 의해서 뭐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 뭐 이런 거 나온 것 같아요. 자, 보겠습니다. F1x가 함수값이 0이고요. 그 다음에 0이 아닐 때, 그러면 이것이 바로 뭘 말하는 겁니까? 이게 분명히 극한의 형태로 쓰이게 될 겁니다. 극한의 형태. 자, 그러면 바로 그죠? 연속이냐 물었어요. 그러면 함수값은 나왔으니까 얘의 극한값이 0인지만 보이면 된단 말이에요. 극한값이. 자, 얘를 보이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우리가 사인 코사인 나왔을 때 참 많이 쓰는 거 뭐야? x가 0으로 갈 때라고 했을 때 얘가 양의 값으로 갈 때, 음의 값으로 갈 때가 있는데 그걸 그냥 한 번에 딱 표현하기 위해서 절대값을 씌운 겁니다. 그래서 절대값 씌우면 사인의 범위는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인데 절대값 씌웠으니까 0에서부터 1까지. 앞에 x 있으니까 양쪽에 또 절대값 x 곱해줍니다. 그리고 limit. 자, 그러니까 뭡니까? limit 0이 갈 때 0도 0으로 가고요. 얘도 0으로 가죠. 그래서 내가 찾고자 하는 얘도 어디로 간다? 0으로 간다. 뭐에 의해서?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서 혹은 극한의 대소비교에 의하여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 식으로 표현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얘는 뭡니까? 얘는 극한값도 0이고요. 함수값도 0이니까 연속 맞네 라는 겁니다. 그죠? 연속 된다. 다음, 그렇다면 얘는 0에서 미분 가능하냐? 아, 알았어요. 그러면 이제 연속이면 됐으니까 만약에 연속조차 안 됐으면 얘는 뭐 할 필요가 없죠. 뭐 연속이 안 됐는데 미분 가능할 일은 없으니까. 자, 근데 미분 가능. 자, 그러면 바로 이런 거 할 때 잘 보세요. 뭐야? 제시문 나에 의해서 뭐가 나왔습니까? 미분계수의 정의가 나왔다고요. 미분계수 정의가. 해서 얘 그냥 막 미분 때려가지고 공식 써서 미분 때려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있는 거 그대로 가야 돼. 정의에 따라서. 그래서 뭐야? F1 prime 0은 limit 해서 쭉 정의식. 그러면 h 플러스 0, 뭐 h죠? 여기다가 h, h 대입한 겁니다. F1 0은 0, 0이라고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0이니까. 그럼 이렇게 됐죠? 어떻게 돼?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죠.
자, 그럴 때 뭡니까? limit h가 0 갈 때 잘 봐. 이게 바로 뭐죠? sin h분의 1. 다시 말하면 뭐냐면 sin 무한소분의 1입니다. 무한소분의 1. 0이 아니고요. 무한소분의 1. 얘가 바로 뭐 되는 거죠? 무한대 되죠? 무한대. 그럼 sin 무한대. sin 무한대인데 sin 무한대 아무리 해봤자 뭡니까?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왔다리 갔다리. 근데 어느 한 값으로 간다고 얘기할 수는 없죠. 그래서 뭡니까? 진동. 다시 말하면 얘의 요놈의 값의 함수값은 없다라는 겁니다. 함수값을 구하기 위해서 내가 뭐 했어요? 극한값을 이용했는데 어쨌든 얘가 나오지 않는다. 진동이다. 그럼 얘는 뭡니까? 미분 가능하다? 아니다 라는 소리예요. 그죠? 미분계수값 자체가 존재하지 않아요. 미분계수값 자체가. 얘는 지금 미분 가능이다라고 했을 때 뭐냐면 그냥 미분계수값을 갖다가 혹시 뭐 나올까? 뭐 알파? 이렇게 나올까 했었는데 미분계수값 자체가 안 나옵니다. 자, 다음에 그렇다면 이번엔 F2가 주어졌어요. 근데 얘가 또 연속이냐? 잘 봐라. 연속! 미분 가능 딱 나왔다. 특히 연속 나오면 무조건 이거 적고 시작하시는 겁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게 뭔지 여러분들이 논술에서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거가 보이면 되므로 라고 해서 먼저 내가 뭘 할지를 딱 밝혀주고 그래서 내가 요거 하나 밝히고 요거 밝힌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f2 prime x라는 이거가 하나가 그냥 gx라 쳐. 뭐 무함수 말도 헷갈리면 gx가 x가 0에서 연속이래. 그럼 뭐야? 극한값 존재하고 함수값 존재한다 라는 케이스겠죠. 그죠? 그거 보이는 거야. 그럼 여기서 이제 하나씩 보일게요. f2 prime 0. 또 뭡니까? 제시문 나에 의하여. 그죠? f2 prime 0은 정의식 산수 계산한 거야. 그럼 잘 봐봐. 얘 같은 케이스는 앞에 요거랑 뭐 똑같은데 h, h에서 요 h가 하나 살아남죠. 그래서 limit h가 0 가면 봐. 이게 형태가 뭐가 되냐면 0 곱하기 사인 무한대야. 사인 무한대가 뭐죠? 얘는 지금 아주 작아지는 상태, 아주 커져가고 있는 이 무한의 개념에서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은 1계 상수에 불과하다 이겁니다. 수능사에서 이거 많이 쓰이는 연산이에요. 이게 그래서 얼마야? 0 이렇게 되는 거야. 0. 얘는 뭐 진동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앞에 0 곱하기가 있잖아요. 그죠? 다음에 limit, 자, F2 prime 얘는 뭐 한 겁니까? 진짜 얘를 갖다가 곱셈 미분법으로 미분한 거죠. 형님 먼저, 아우 먼저. 그러니까 이게 정의식 같은 거 얘도 따로 도함수식 따로따로 다 해야 돼. 근데 얘 미분 때리니까 앞에 거 먼저 뒤에 거 먼저 쭉 됐죠. 그 0 같은 케이스에서 얘는 뭡니까? 얘는 0으로 수렴하죠. 앞에 여기 x 있으니까. 근데 이거 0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얘 0으로 가죠. 근데 얘는 뭡니까? 또 무한소분 1, 또 무한대죠? 그래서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얘도 진동이죠. 얘가 진동이라서 전체가 진동. 그럼 얘 값은 존재하지 않죠. 뭐냐면 함수값은 존재하는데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이런 케이스가 됐네요. 그죠? 이게 여기다 또 잘못 적었네. x가 0으로 갈 때죠. 2라고 해가지고 2를 헷갈렸나봐. x가 0으로 갈 때에 극한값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 연속이냐? 아니다. 아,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마지막 거. 자, 정의역의 범위가 0에서부터 파이까지 나왔고요. gx 함수식이 나왔습니다. 자, 이럴 때 최대값, 최소값 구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보니까 제시문 제일 마지막에 보니까 최대값, 최소값의 정리를 이용하려면 폐구간 AB에서 주어진 함수가 연속이라는 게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죠? 이게 뭘 말하는 거냐면 많이 쓰이는 건데, 예를 들어서 어떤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어떤 그래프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됐다 쳐. 그러면 얘한테서 뭐 만약에 범위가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라고 하면 최소값, 최대값 존재하잖아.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AB가 폐구간. 근데 하필 다른 데도 아니고 하필 뭐야? 여기에서 뻥 뚫려 있어. 여기에서 뻥 뚫려 있어. 이런 뭡니까? 수학에서 말하는 최대값, 최소값은 뭘 말하는 거야? Y값 중에서 가장 크고 Y값 중에서 가장 작은 거야. 다시 말하면 극한값에서 가장 크고 작은 걸 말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얘는 뭡니까? 함수값이 없단 말이죠. 그래서 항상 그 범위 안에서 연속이 돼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 정리를 쓰기 위해서는 어떤 범위 내에서 연속임을 보여야 돼. 자, 그런데 gx 함수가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근데 얘를 갖다가 한번 미분 때렸어요. 미분 때리니까 1-2 코사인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이게 뭡니까? 모든 실수 범위에서 코사인은 다 미분 가능하죠. 그래서 순서를 잘 봐. 이런 알고리즘이 확실해야 돼. 이렇게 하고 나니까 얘가 바로 뭡니까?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해. 그럼 미분 가능하다는 말은 뭘까? 연속이란 말이죠. 연속이 안 되면 미분 가능하지 않잖아. 앞에서 다 보였잖아. 그죠? 그래서 미분 가능하다는 거는 연속이야. 연속이라는 것은 최대 최소 정리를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 그래서 g'(x가 0 되게 하는 x값이 6분의 파이, 6분의 5파이 나왔잖아. 0 되게 하니까. 그러면 이 중에서 하나가 극대고 극소, 최대고 최소가 될 텐데 그건 우리가 어떻게 한다? 자, 이거 여러분 잘 들으세요. 수능 수학에서도 마찬가지인데 보통 얘가 다항함수나 뭐 이렇게 되면은 얘 양옆에 있는 숫자를 대입하고 6분의 파이 <coughs> 작은 거 좀 큰 거 대입해서 양수에서 음수, 음수에서 양수 가는 거 뭐 이런 걸 갖다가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다항함수 같은 케이스는 도함수가 0 되게 하는 거에서 이 값의 왼쪽, 오른쪽 값에서 도함수의 부호가 양수에서 음수로 갔다, 증가해서 감소했다. 그럼 뭐 그 점에서 극대 뭐 이렇게 따지는데 삼각함수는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눈 딱 감고 뭐 하는 거야? 한 번 더 미분 때려. 그래서 뭐 하는 거야? 이계도함수의 부호 따지는 게 최고입니다. 그래서 뭐야? 도함수가 0 되게 하는 값을 이계도함수에 대입했을 때 이계도함수 값이 값을 정확하게 구할 필요는 없습니다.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따지면 돼. 그래서 양수야. 그럼 양수는 뭐야? 그래프 아래로 볼록이다 이렇게 생각하란 말이야. 이거 선생님이 고등학교 때 외운 거예요. 이차함수의 계수. 절대 그런 개념 아닌데 이차함수의 계수가 양수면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죠. 이차함수의 계수가 음수면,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면 위로 볼록이죠. 그래서 아래로 볼록이다. 이게 바로 뭐 되는 겁니까? 극소가 돼야겠죠. 이때 위로 볼록 음수니까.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극대야. 그래서 극소, 극대, 극값 찾아주고 그러면 얘가 최소값이 될, 얘가 최대값이 될 자격 조건을 만족한 거야.
그랬을 때 얘가 최소다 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 제시문에 뭐가 나왔습니까? 극대, 극소, and 경계점이죠. 그래서 G0의 값 또 G 파이 값을 해서 구해서 극대, 극소와 경계점 중에서 가장 큰 게 최소값, 최대값, 가장 작은 게 최소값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G0과 G 파이, 여기다 0 파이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그 중에서 가장 큰 거, 가장 작은 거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 됐죠?